적지 않은 시간을 영어 교육에 할애하는 우리 아이들이 좀 더 효과적으로 영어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laughs> 쉽게 읽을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영어의 첫걸음입니다. 영어를 외국어로 학습하는 우리나라에서 영어 실력을 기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영문을 읽으면서 다양한 표현과 어휘를 익히는 것입니다. 구몬 영어는 알파벳을 보고 단어를 읽는 파닉스 학습부터 영작까지 연습시키는 문법 학습은 물론 다양한 영문을 읽는 독해 실력까지 우리 아이에게 딱 맞는 체계적인 영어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알파벳을 익히는 첫 단계부터 영어 원서를 읽고 이해하는 단계까지 구몬 영어는 알파벳부터 시작하여 단어를 읽는 파닉스, 그리고 영어 구조를 익히는 문법, 영문을 읽는 독해에 이르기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몬 영어는 기초를 튼튼히 다져주는 스몰 스텝 문법은 물론 읽고 쓰는 속도가 빨라지도록 입과 손으로 익히는 효과적인 학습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체계적인 영어 학습이 구몬 영어라면 <laughs> 실용적인 영어 학습은 바로 구몬의 English Encounters입니다. 감탄사부터 대화까지 디브이디, 씨디 등 다양한 교재를 활용하여 영어를 듣고 말함으로 어학연수를 다녀온 것 같은 영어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구몬의 English Encounters로 살아있는 영어 체험을 만끽하세요. 전국의 수많은 회원들이 구몬 영어를 통해 생활 속에서 영어를 익히고 있는 것처럼 우리 아이에게도 구몬 영어를 통해 자연스럽게 영어를 익힐 수 있는 기쁨을 누리게 해주세요. 우리 아이 교육에 대한 모든 고민은 일 대일 맞춤 서비스로 구몬이 지금 바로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클릭하세요.